아니, 그, 저도 지금 한 오 년, 육 년 만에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가지고, 아, 너무 감개무량한 것 같아요. 그동안 뭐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지금 너무 힘든 시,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, 아, 어, 어떻게, 어, 이렇게 다들 모여가지고 또 좋은 영화들 이렇게 볼 수 있는, 어, 예, 또 기회가 와가지고 이렇게 뵙게 돼가지고 너무, 어, 너무 반갑고 기쁘게 생각합니다. 이 영화가 한, 어, 뭐 꼭 현실을 담고 뭐 코로나를 얘기를 하는 영화는 아닌데, 아, 우리가 어려운 이 시간을 관통할 때 좀 우리 주위에 있는 뭐 가족들, 뭐, 에, 이웃들, 친구들 생각할 수 있는 또 소중한 시간들이 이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가졌으면 그런 느낌을 갖고 집으로 돌아가셨으면 하는 그런 작은 바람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, 에, 좋은 시간 되셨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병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음, 저도 참 어, 어, 감개무량합니다. 이렇게 영화를 들고 이렇게 극장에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마주하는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요. 어, 영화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어, 아, 너무 어, 다행입니다. 아, 아무튼 이렇게 어, 아직 개봉도 안 했는데 여러분들 어, 극장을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, 끝까지 어, 건강 조심하고 어, 올 여름 너무 더운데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임시완입니다. 어, 이렇게 오랜만에 무대, 어, 무대가 아니구나. 영화관을, 네, 어, 찾게 됐는데요. 이 코로나 시국에, 음, 여- 영화관을 오는 것 자체가 뭔가 좀 어, 금지시되는 경향이 있었고, 그래서 어, 외면되는 와중에 드디어 이렇게 어, 영화관 문화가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설렙니다. 그래서 특히 비상선언을 찾아 보러 찾으러 와주신 여러분들 굉장히 감사하고요. 또 영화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, 어, 그리고 영화는 다 보신, 지금 보고 나신 후죠? 네. 그러면 그 오늘 제가 다행히 겨드랑이에 뭔가 숨겨온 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심하고 귀가하셔도 괜찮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비상선언에 내어주신 것에 감사해서 큰 건 아니지만 이제 배우분들.